이십 세기의 위대한 기독교 사상가 씨에스 루이스는 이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을 다루고 있는 성경의 마지막 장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단순히 성도의 믿는 자의 해피엔딩으로만 다루지 않고 이것은 진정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실현되어지는 새로운 세계의 제일 장이라고 그렇게 설명한 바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후에 펼쳐지는 세상은 영원한 영생 복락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먼저 구 절에 보면 천사가 사도 요한에게 새 예루살렘 성을 성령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보여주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아니, 도시입니다. 큰 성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신부, 어린 양의 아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인화, 인격화시킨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옛 예루살렘 말고, 전쟁과 피로 얼룩진 역사를 가진 옛 예루살렘 말고 하늘로부터 임하는 거룩한 죄가 없는 새 예루살렘 성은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된 성도들이 함께 거하는, 마치 결혼식을 앞두고 신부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화장을 너무너무 이쁘게 하고 머리도 이쁘게 하고 향수도 뿌리고 휘황찬란할 정도로 가장 일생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등장하는 것처럼 그렇게 영광스럽고 그렇게 아름답고 화려한 모습으로 완전한 집으로, 완전한 성전으로, 완전한 교회로 임한다 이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교회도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교회라 하더라도 우리도 참 귀하지요, 교회가. 그러나 새 예루살렘 성에 완성될 그 완성된 성전, 하나님의 손으로 완성되어진 그 완성된 교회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다만 흉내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십일 절부터 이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설명이 소개됩니다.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은 빛이라고 합니다. 빛이라고 다 같은 빛이 아닙니다. 탁한 빛이 있잖아요. 호롱불이라든지, 죄송합니다만 홍등가, 예, 붉고 희끄무레한 빛, 이런 빛은 별로 좋은 빛이 아니죠.
새 예루살렘 성에는 해와 달이나 별이 필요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직접 빛으로 비치고 있고 어린 양 예수님이 영원한 등불이 되시기 때문에 그 빛을 맑고 깨끗한 수정 같고 보석 같은 영광스러운 빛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이 절 십사 절에는 성으로 출입하는 열두 개의 문이 동서남북으로 쭉 나 있는데 그 문 위에마다 그 문을 지키는 gatekeeper 천사들이 거기에 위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열두 개의 새 예루살렘 성에 동서남북으로 세 개씩 열린 문들이 있습니다. 동이든 서든 북이든 남이든 다 공평하게 세 개씩 열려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전 세계 어느 방향에 있는 어떤 인종, 어떤 민족이든지 누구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신실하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은 누구든지 다 들어갈 수 있다. 할렐루야. 그러나 또 누구든지는 아닙니다. 열두 천사가 gatekeeper, 문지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성도, 말씀대로 믿는 성도는 들어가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믿지 않는 자들, 또는 믿노라 하고 죽은 믿음인 자들, 또는 믿노라 하면서 죄와 짝하거나 아예 안 믿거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절대로 못 들어옵니다. 천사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성의 성곽에 있는 열두 기 조석에는 열두 사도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두 사도들의 이름이 천국의 수도인 새 예루살렘 성의 기초석에 적혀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열두 사도들이 증거한 천국 복음의 말씀 위에 이 새 예루살렘 성이 서, 서 있다는 것이고, 또 저와 여러분이 전하고 있는 천국 복음의 말씀 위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가장 지혜로운 건축자 되시는 주님께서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어떤 크기로 어떤 재료로 지으셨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직업이 공생애 사시기 전에 목수였습니다. 또 학자들의 조사에 목수일 뿐만 아니라 석수였습니다. 집 짓는 건 전문입니다. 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 생에서의 직업도 다 맞게 그렇게 세워놓은 거예요. 학자가 아니올시다. 블루칼라, 목수, 집 짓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제자리 내 집 지으러 갈게 해가지고 지금 집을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완벽하게 지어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특별히 성의 크기를 측량하면서 사람의 측량, 천사의 측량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는 이런 도량형의 크기도 있겠지만 이것은 천국의 크기라는 것이죠. 정육면체에 다 높이, 넓이, 길이가 똑같은 정육면체의 도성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완벽하게 설계되어 구조 변경, 설계 변경이 전혀 없는 완전한 도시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건축자재들이 소개되는데 전부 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안달하는 진귀한 보석들이, 금은 보화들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자랑이고 여러분의 기쁨이라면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부끄러워야 됩니다. 그것이 천국의 행복과 상급의 핵심이 아닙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오 절에 보니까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서 <clears throat> 천국의 수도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도성을 관통하여 흐릅니다. 생명수입니다. 생명수는 영생수입니다. 영생수. 이 물을 바가지로 퍼서 마시면은 영생불사 약수라는 거예요. 이 물이 흐르는 곳마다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 열매, 그거 먹으면 또 영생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저주받은 나무 십자가에 예수님이 빨갛게 피칠갑이 된 열매로 생명나무의 열매가 되어 우리가 그 예수님 살과 피를 마심으로, 그 생명나무 열매를 마심으로 영원히 구원받아 영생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천국에서는 영원토록 영생수와 생명나무 열매를 마심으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거룩한 도성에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직접 대면하여, 지금은 보이지 않죠. 가끔 뭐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이지 않아요. 직접 대면하여 얼굴과 얼굴을 실상으로 대면하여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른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들어갈 천국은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나라에 그 주님을 생명 다해 사랑하는 훈련이 안 되어 있으면 천국을 또 갖다 칩시다. 가지도 못하겠지만 갖다 칩시다. 그럼 어때요? 갔는데 늘 마음은 딴 데 있고 막 세상 것들에 막 마음이 있고 거기에 집착하다가 죄짓고 이러다가 거기 갔다고 합시다. 가지도 못하겠죠. 가서 그 주님을 보는데 누구지도 모르겠어. 실례지만 누구시지요? 그러고는 또 어때요? 우리가 그리스도가 신랑이고 우리가 신부인데 이 땅에서 부부가 평생 왼수로 살아가는데 거기는 영생 원수가 됩니까, 주님하고? 그러니 여러분, 제일 계명대로 사세요. 그러면 이 땅에서도, 이 죄 많은 땅에서도 천국을 맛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뭐 금은보화 재료가 아닙니다. 그 사랑을 내가 누리고 깨닫고 살아가는 것, 그 심령에 흘러넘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죽음의 상황 속에서 그것이 흘러넘치는 거기가 빼앗기지 않는 천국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새 예루살렘 성은 종교적 판타지가 아니라 분명 우리가 가서 누리게 될 구체적 실체로서의 천국입니다. 인본주의자들, 하나님 말씀을 난도질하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천국을 하나의 스토리나 환상이나 전설이나 관념으로 만드는데 그건 근본적으로 믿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 유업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자기 생명을 내어주셨는데 주님을 모욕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면 안 돼요. 항상 우리는 권위 있는 뭐 지도자, 권위 있는 신학자의 말이라더라도 그것이 성경 말씀대로, 진리의 성경, 진리의 성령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가를 분명하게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배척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릴 것입니다. 이 지구만 다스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육체가 시공의 재앙을 초월하는 육체가 됩니다. 부활의 몸을 입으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각자의 영광의 분량대로 다 영광이 다릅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 어떤 사람은 부끄럽게 영원토록 살아갈 것이고 부끄러운 구원이고, 어떤 사람은 주를 위해 생명을 다 내어줄 정도로 실제로 피 흘리는 순교까지 감당하며 나아갔던 자들이 어떻게 똑같습니까? 천국은 똑같이 다 누려지지만 다스리는 영광과 빛나는 영광은 다른 거예요. 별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별을 많이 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 고을 다스리는 권세, 다섯 고을 다스리는 권세, 열 고을 다스리는 권세. 하나님께 충성 다하여 영광을 누리되 하늘의 별, 행성, 우주 한 열 개 정도, 텐 스타 정도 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뭐 요리조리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지혜로운 신앙생활이 절대 아니올시다. 그곳에 가면 땅을 치고 통곡하고 내가 왜 그랬을까, 잘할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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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영원토록 그러면 안 돼요. 주를 위해 고난당하고 힘 흘리고 고생하며 주님 나라를 위해 눈물로 금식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들이 불쌍해 보입니까? 종교적 광신자로 보입니까?
성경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성경의 결론에 등장하는 새 예루살렘 성과 대비되는 심판받아 멸망당하는 큰 성 바벨론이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등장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도성이고, 큰 성 바벨론은 세상 나라, 곧 적그리스도 사탄이 왕노릇하는 도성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왜 주님 오시기 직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어떤 세상 나라들, 어떤 세상의 세력들이 거대한 연합 전선을 펼쳐서 있는 그 세력들을 왜 하필이면은 큰 성 바벨론이라고 칭했을까요? 그것은 그러한 연합 세력들의 영적인 뿌리, 정신과 체제와 시스템이, 문화가 고대 도시 바벨론에 기원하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성은 특별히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에 창세기 십 장에 나타나는 노아의 세 아들 중에 함의 후손인 니므롯, 이 니므롯의 별명이 세상의 첫 용사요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아주 싸움을 잘했던가 봐요. 전사입니다, 전사. 고대의 전설적인 영웅이 세운 거대한 도성이 고대 바벨론 도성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는 이 전설적인 영웅 니므롯이 주도해가지고 수많은 작은 나라들과 작은 세력들을 전쟁을 쳐가지고 폭력으로 제압해가지고 거대한 바벨론 성을 건설한 다음에 하늘에 닿도록 바벨탑을 쌓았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탑 신전의 제일 꼭대기에 내 니므롯이 사람이지만 나는 왕이고 하나님이다 하고 세워진 것이 바벨탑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대한 고대 바벨론 연합 제국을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들의 악한 계획을 통찰하시고 결정적인 때에 언어를 혼잡케 하셔가지고 순식간에 흩어버리고 썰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뜨인 돌입니다. 그런데 인류의 세계 역사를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 고대 바벨론 제국의 영적, 문화적, 정치적, 경제적, 학문적 영향력들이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전 세계로 흩어져 가지고 다양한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세상의 무수한 종교들을 깊숙이 연구하고 들여다보면 그 모든 뿌리가 고대 바벨론의 신으로 숭배를 받았던 함의 자손 니므롯, 니므롯 창설자지요. 사람인데 지가 하나님의 니므롯, 그의 부인 세라미시스, 그 아들 담무스를, 이 세 신을 마치 삼위일체처럼 신으로 숭배하는 바벨론 종교로부터 다 파생되어져 나왔다는 것을 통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대 바벨론 종교 이런 부분들 연구해 보세요.
이런 고대 바벨론은 역사 속에서 한 번 더 새로운 바벨론으로 구체적 실체를 드러내어 아시리아를 무너뜨리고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다윗의 왕가가 속해 있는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역할을 하지요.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벨론 시스템, 바벨론의 목표는 언제나 그랬듯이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역사의 수많은 격변들을 거쳐서 역사의 종말적 끝 무렵에 다시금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대적하기 위하여 거대한 연합을 이루어 고대 바벨론 성의 영성, 정치, 경제 시스템을 추구하는 통합 연합 세력으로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인 갈등과 전쟁과 위기 속에서 위기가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종교 통합, 새로운 세계 질서로서의 세계 시스템 통합 운동이 앞으로 더 활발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 성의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멸해져야 되고 심판받아야 될 도성이 바로 큰 성 바벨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 성경 말씀을 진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은 세상의 큰 나라나 거대한 세력을 의지하여 그것을 붙잡고 거기에 집착하려 하지 말고 어느 나라, 어느 체제, 어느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지를 보고 줄을 잘 서야 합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서 이기는 편에 줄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낙원, 이상향, 에덴을 갈망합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인간이 죄로 인하여 낙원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 이상적인 사회로 널리 알려진 단어가 있는데 바로 유토피아입니다. 영국의 사상가 토마스 모어가 이상적인 나라, 이상적인 국가를 지향하면서 그리스를 합성해가지고 유토피아, 그 뜻이 뭐냐면은 없는 이 세상, 이 세상에는 없는 나라, 이 세상에는 없는 사회가 유토피아라는 거예요. 이 토마스 모어가 뭘 좀 아는 사람이에요. 신앙생활 하는 사람 같아요. 여러분, 천국 이상향은 이 세상에 완성될 수 없습니다. 이 죄 많고 문제 많은 세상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거기에 올인하거나 그것이 안 됐다고 절망하지 말라고요. 물론 더 좋게 바꾸려고, 하나님 나라 같이 되게 만들려고 우리가 바라보고 열심을 내고 노력해야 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고 결국은 마라나타, 주님 오셔야 됩니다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이 땅에, 이 세상에 유토피아를 건설하겠다고요? 하나님 없이 절대적인 신념, 절대적인 이데올로지를 가지고 이 세상에 유토피아를 건설하는 사람들을 조심하십시오. 왜요? 반드시 비극이 일어납니다. 지옥 비슷한 나라나 사회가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세계 역사를 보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의 억울한 죽음들을 여러분 보셨, 미혹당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자그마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자원이 부족해요. 딱 하나, 참으로 똑똑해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참으로 똑똑해져야 돼요. 참으로 똑똑해지는 것은 우리 사람 자원이 개발되려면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헛똑똑이들이 이 나라를 좌지우지하지 못하도록 여러분 공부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세요. 배우세요. 여러분, 온 우주보다 더 소중한 여러분의 한 번뿐인 생명을 천국 새 예루살렘의 소망에 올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올인하는 이유도 바로 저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올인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우리 주님이 장차 자신이 왕으로 다스릴 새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면서 죄와 전쟁과 비극으로 얼룩진 옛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합니다. 겸손하신 주님 나귀 타고 입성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쳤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왕으로 입성하셨다. 그러고는 이 사람들이 자기들의 육적 뜻과 다르니까 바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라고 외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적 관심이 이 땅에만 집착한다면 우리는 계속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배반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저 새 예루살렘 성의 신앙의 결국을 확신한다 그러면 인생이 팍팍하고 힘들고 우울하고 중한 질병으로 당장에 고통스럽고 경제적으로 가정적으로 많은 문제가 있고 시달린다 하더라도, 죄와 문제에 얽매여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기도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이 소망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살아 불타오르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사는 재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행복의 원천은 무엇입니까?
설령 최악의 상황이 다가와서 우리 육신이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저 주님 예비하신 새 예루살렘 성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중에 한 사람도 낙오되지 말고 거기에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이 새 예루살렘의 소원을 확신한다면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이 땅의 많은 것들을 개혁하고 바꿔가는 것도 해야 되지만 천국 복음을 힘있게 전파하는 일입니다. 이방인의 사도였던 사도 바울, 이 천국 복음을 위해 죽으면 죽으리라 힘을 다해 생명을 다해 뜻을 다해 헌신한 다음에 에이디 육십팔 년 그의 나이 육십삼 세에 자신의 순교를 직감하면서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이요 후계자에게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이 절을 통하여 디모데에게 부탁이 아니라 엄중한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론적으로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러분, 이 세상 나라, 이 세상은 좌로 갔다 우로 갔다, 경제가 잘 되었다 내려갔다, 간단합니다. 이런다고요. 거기에 어느 정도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안위를 위해서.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새 예루살렘 성에 있습니다. 온 세상에 돌아가는 모습들을 성령의 감동과 하나님 말씀으로 바라보시면 주님 오실 때가 점점 다가옵니다. 다시 말하면 역사에 가장 위대한 새로운 영광의 소망을 열기 위하여 역사가 마지막 전력 질주를 하는 시대에 들어섰다는 것입니다. 게으르게 살면 안 됩니다. 김삿갓 방랑기처럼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살림도 살고 돈도 벌고 공부도 하면서도 늘 깨어서 주님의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힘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